오늘도 봄 햇살에 기온이 쑥쑥 오르겠습니다. 맑게 드러난 하늘에 낮 기온은 이십일 도까지 오르겠는데요. 다만 일교차는 무척 크게 벌어집니다. 건강 잘 챙기셔야겠습니다. 별다른 비 소식이 없는 요즘 대기는 계속해 메말라가고 있는데요. 오늘도 건조특보가 계속되는 가운데 바람까지 강하게 불겠습니다. 화재사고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하늘은 맑겠지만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을 보이겠고요. 낮 기온은 수원과 화성, 안산이 이십일 도, 광명과 안양 이십 도, 오산과 평택, 안성이 이십이 도로 포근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주 중반까지 맑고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다가 금요일 오전에 비가 살짝 지나겠습니다. 환절기인 요즘 건강관리는 잘 하고 계신가요? 오늘은 환절기 건강관리를 위한 세 가지 습관을 소개해드립니다. 먼저 호흡기가 건조해지기 쉬운 때인 만큼 하루 여덟 잔 이상의 충분한 수분을 섭취해 주시고요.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도와주는 가벼운 운동도 꾸준히 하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큰 일교차에 대비해 입고 벗기 편한 겉옷 하나 챙겨 다니며 아름다운 봄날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.